직각이요?
몸 관리 잘하세요.
이 형님 당구 주머니 장난이 아니네.
3단 사이즈 중요한 건 두께예요.
3단 샷에서 중요한 건 두께다? 역시 두꺼운 몸매가 중요하군요.
시대가 발전해서 이제 김정은에게 당구를 배울 수 있다.
아니, 당구를 잘 치려면 자기 자신의 회전을 잘 알아야 돼요. 자기 자신의 회전을 아는 게 중요해요.
자기 자신의 회전 알라고 하셨는데 회전초밥 몇 접시 드세요?
회전 펀치?
얇으면 키스가 있다는데 키스는 혹시 해보셨나요? 당구 실력 빨리 느는 방법은 모르겠고 몸무게 빨리 느는 방법은 잘 알게 생기셨네요.
에휴.
당구는 다이어트에 도움 안 되는 스포츠네.
뱃살 때문에 가운데 있는 공을 못 치실 듯 크크.
두루치기 힘 조절해서 잘 드실 듯? 이 녀석 진짜 귀여워.
형, 어정쩡하게 뚱뚱할 때 살 빼는 법 좀 알려주세요.
나도. 아니, 옆돌리기는
자꾸 이건 가라코건 간에 짜장면 그만 먹어요.
어정쩡한 초롱이 폼 미쳤다이. 턱살 원팀 미쳤다이. 매직박 폼 미쳤다.
폼 미쳤다?